설명해 드릴 게임은 King Domino Duel입니다. 이인용 게임이고요. 어, 주사위를 굴린 후에 어, 시티지에 표시하는 Roll and Write 게임입니다. 어, 저는 어, 이 게임은 없어서 따로 이렇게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주사위 네 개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오려서 이렇게 붙여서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사위 네 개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놓는 스펠, 그러니까 마법 주문 표시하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놓으시면 되고요. 어, 개인 시트지 앞에다가 자시, 자기 앞에다가 이렇게 놓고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마주보고 앉은 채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자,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선 플레이어가 주사위를 굴립니다. 네 개의 주사위를 이렇게 굴리고요. 네 개의 주사위 중에 선 플레이어가 먼저 한 개를 가져갑니다. 가져가고 어, 상대편 플레이어가 두 개를 가져갑니다. 두 개를 가져가고 남은 주사위 한 개를 가져와서 각각 두 개의 주사위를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주사위를 이렇게 두 개씩 붙여진 채로 자신의 시티지에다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다라고 해서 가로나 세로 이렇게 모양을 붙여서 이 모양 그대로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그래서 기본적인 규칙은 여기 가운데 성이 있죠. 성과 인접한 대로 이렇게 모양을 그리셔야 되고요. 이후에는 같은 모양대로 연결시켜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 맘대로 그리는 건 아니고요. 성, 가운데 있는 성과 인접하게 그리거나 아니면 이미 그린 문양과 똑같은 것끼리 이렇게 이어지도록 그 그림을 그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게임이 끝났을 때의 모습인데요. 어, 게임은 어, 어느 둘 중에 어떤 플레이어가 이걸 그릴 수가 없을 때, 더 이상 여기에 규칙에 맞게 그릴 수가 없으면 어, 게임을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문양이 되는데요. 어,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가, 어, 같은 문양끼리 이렇게 연결되기도 하고 이렇게 나뉘어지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큰 블럭을 세시는 거예요. 큰 블럭, 연결이 된 큰 블럭을 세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가장 큰 블럭이. 자, 가장 큰 블럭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조그만 동그라미 중에 X 표시된 거 있죠. 자, 요거랑 곱하면 됩니다. 노블이라고 하는 건데, 자, 요 문양과 노블 개수 곱하면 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요. 두 개 표시되어 있어서 십이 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표식을 많이 연결했어도 요게 없으면 영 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점으로 되어 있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다섯 개네요. 다섯 개고 X 하나예요. 노블 하나여서 오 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큰 블럭, 연결된 블럭에다가 노블 곱한 점수를 다 체크해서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돼요. 자, 그러니까 가능하면 같은 문양이 연결되도록 그리면 좋겠죠. 그 다음에 노블, 요 X 표시가 있는 것을 많이 체크하면 좋아요. 자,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릴 때 여기 개인 시트에다가도 그리지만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가져왔을 때 자신의 시트 위에다가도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 보시면 스펠이 있습니다. 스펠. 스펠 밑에 보면은 문양이 있죠. 뭐 해당되는 문양에다가 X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어, 여기 하나, 여기 X 표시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점 두 개, 점 두 개 있는 거 여기 표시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 나가다가 여기 빨간색 양쪽에도 있어요. 먼저 빨간색을 표시하면 가운데에 있는 스펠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도달을 하면, 빨간색 표시를 하면 가운데에 있는 어떤 스펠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도착을 하면 여기 도달된 이 스펠은 자신의 턴에 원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걸 누군가가 도달했으면 상대방은 더 이상 표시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한 명이 도착하면 상대방은 찍 그어서 표시를 못하게 돼요. 음, 자, 요거는 어, 처음에 두 개, 이렇게 두 개, 어, 연결해서 그릴 때, 자, 가운데 성에다가 연결시키거나 아니면 기존의 문양 연결시켜서 놓아야, 놓아야 한다는 규칙 안 지켜도 됩니다. 어, 자신이 원하는 곳에다 그냥 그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뭐 떨어져 그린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두 개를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아무 곳에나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각선 당연히 안 되겠고요. 두 개를 붙여서 그리되 자신이 원하는 곳에다가 음, 기본 룰 어, 상관없이 그릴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따로따로 어, 두 개 붙여 그리지 않고 따로따로 떨어뜨려 그려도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보통 선이 한 개를 먼저 가져가잖아요. 선이 한 개 가져가고 두 번째 사람이 두 개를 가져가는데 요거는 어, 선 플레이어가 되어서 그냥 두 개를 먼저 가져간다. 두 개를 먼저 가져갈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주사위 한 개 자신이 원하는 문양으로 이렇게 돌려서 어, 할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요거는 자신이 원하는 턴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승점을 얻는데 자, 자신이 갖고 있는 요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이걸 선택했다면 요, 이것과 인접해 있는 문양, 요거 같은 경우 지금 덩어리를 보면 하나죠. 하나밖에 없죠. 이건 좀 안 좋겠네요. 자, 인접해 있는, 어, 그룹이 많이 있으면 좋겠죠. 만약에, 어, 이걸 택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그룹 있죠. 하나, 둘, 셋. 세 그룹이에요. 그러면 세 그룹당 삼 점. 그러니까는 한 그룹당 삼 점, 구 점 얻을 수 있겠죠. 즉시 얻습니다. 자, 요거는 그룹당 한, 어, 문양을 고르고 그것과 인접해 있는 그룹당 삼 점씩 즉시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노블 하나 표시하는 거. 저기 동그라미 있죠? 어, 자신이 원하는 노블에다가 X 표시하는 거예요. 어, 자, 이렇게 즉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문양을, 자, 여기 자신의 시트지에다 더 이상 표시할 수 없다면, 없다면 게임을 끝내시고 아까처럼 점수 계산해서 점수를 많이 얻는 플레이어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이렇게 이 인용 Roll&write 게임이고요. 주사위 네 개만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어디서나 즐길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주사위만 잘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